그럼 어떤 증상이 나타난다면 노인성 난청을 의심해 봐야 하는지도 궁금해집니다.
음. 예, 그럼 진단을 좀 해볼게요.
네.
지금부터 저희가 준비한 이 차트를 통해서 노인성 난청의 징후들을 좀 보고 하나씩 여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보면요.
네.
예, 며느리 어린 손주의 말을 한 번에 못 알아듣는다. 예, 이러면 난청을 의심해야 된다. 아, 이 얘기하시면 그렇다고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네.
예.
<laughs>
예, 난청이 심해지시면 모든 말을 잘 못 알아들으실 텐데요. 심하지 않으면 뭐 조용한 데선 괜찮은데 시끄러운 데 가면 못 듣는다든지, 아니면 티비에서 아나운서들이 또렷또렷하게 말씀하시는 건 잘 듣는데 드라마에서 배우들이 말할 때는 좀 못 알아듣는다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성분이나 아이 같은 경우에 주로 고주파수 쪽에서 소리가 많이 생기니까요. 노인성 난청이 고주파수 난청부터 시작되니까 주로 처음에는 여자분들이나 아기들 소리들을 좀 못 듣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네, 두 번째 살펴보겠습니다.
네.
노인성 난청의 징후 두 번째입니다.
음.
간다, 잔다, 안다를 듣고 구분하기 어렵다.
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말뿐만 아니라 발음이 비슷한 단어들이 구별이 잘 안 된다면 난청을 의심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음.
어떻게 보시나요?
예, 맞습니다. 그 우리 말소리가 주로 저주파수 쪽에서는 모음이 있고 고주파수 쪽에서는 자음이 분포를 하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하신 간다, 잔다, 안다는 에, 그 모음은 다 똑같은데 자음만 좀 다르거든요. 처음에 난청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 우선 이런 말소리를 잘 구별 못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또한 소음이 있는 환경에서는 더욱 대화의 말소리가 불분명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난청의 징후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또 다음 항목 보겠습니다. 난청의 징후들.
네.
이럴 때는 난청을 의심할 수 있는 어, 징후들인데요. 예전보다 목소리가 커졌다. 예, 목소리가 커지는 분들. 어, 이게 꼭 난청과 관련이 있는 건지 난청과 목소리 크기 변화하고의 관계가 있습니까, 선생님?
예, 사람은 자기 목소리를 듣고 자기 발음이 정확한지 목소리 세기가 어떤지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 난청이 있으면 자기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목소리가 좀 더 커지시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혹은 목소리 커진다고 주변 사람들이 지적을 하시는 경우에는 오히려 작게 소근소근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네 번째 항목 보겠습니다. 뒤에서 자동차가 오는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경우.
어, 위험하다. 예.
네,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음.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도 보행 중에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 혹시 난청 때문일 수도 있겠습니다.
음.
네, 전반적으로 작은 소리를 못 듣게 되는 것이 노인성 난청의 증상인데요. 작은 자동차 소리를 못 듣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꼭 난청 때문에 노인분들한테서 교통사고가 많다고 할 수는 없지만 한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에, 노인성 난청의 징후들 몇 가지를 쭉 어, 보시면서 해당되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하나 더 있습니다. 예, 화면 볼게요.
네.
자, 노인성 나 이럴 때 의심해라. 이명이 생긴다. 이명이 생겼다. 예, 이명이 귀에 뭐 비 소리도 들리고 멍멍한 소리도 들리는데 더러 이제 피곤할 때도 젊은 분들도 이런 현상이 있는데 이명하고 그러면 난청하고도 상관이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이명이라는 거 정의 자체가 밖에서 들어오지 않은 소리를 우리가 들을 때 이명이라고 합니다. 이명의 가장 흔한 원인이 난청에 있거든요. 음, 외래, 그 진료실을 방문하시는 경우에서도 소리가 나서 병원을 왔다 하시는데 실제로 청력 검사 해보면 보청기를 쓰셔야 될 정도로 난청이 있는 경우가 꽤 있으십니다. 근데 난청이 있고 이명이 있으신 경우에 적절한 보청기를 착용하면 듣는 것도 좋아지고 같이 이명도 없어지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네.